안녕하세요, 설정입니다. 오늘은요, 원도심에 있는 금산 생태원에 가는 길인데요. 이곳이 좀 많이 알려지지 않은 숨은 명소예요. 저와 함께 오늘 금산 생태원 산책 가보시죠. 짜잔! 이곳이 금산 생태원입니다. 금산 생태원에는요, 별천지가 아니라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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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물천지예요. 깨끗한 물이 정말 많습니다.
와, 여기 오니까 깨끗한 물이 너무너무 예쁘네요. 물 진짜 깨끗하죠? 이 안에는 다양한 동식물이 살고 있을 것 같아요.
용천수가 있으니까 마치 가까운 냇가에 놀러 온 기분이에요. 물을 바라보면은 좀 기분이 좋아지잖아요. 여기 깨끗하게 흐르는 물을 보니까 제 마음도 정화가 되는 것 같아요.
한쪽에는 제주 물사랑 홍보관도 있으니까 함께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돌다리가 있네요.
이곳이 산지천하고 가깝게 있지만 관광객들이 잘 알지 못하는 숨은 명소예요. 그래서 좀 한산하게 조용하게 산책 즐기기 좋은 곳입니다.
중간중간에 이렇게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
여기 정자가 있어요. 정자에서 이렇게 물 쪽을 바라보면은 마치 제가 선비가 된 것 같죠. <laughs> 그리고 저기 멀리 수선화가 또 펴 있거든요. 너무 예쁘고 앞에는 하귤이 노랗게 <laughs> 익어 있어요. 제주의 겨울은 참 색깔이 있는 겨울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네, 오늘 오랜만에 쉬는 날을 맞아 금산 생태원 방문해 봤는데요. 다른 사람 방해 안 받고 오롯이 조용히 나에게 귀 기울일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조용히 산책하고 싶다면 이곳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